안녕하세요, 떤떤이에요. 오늘 해볼 건 바로 환수뽑기! 선물 상자를 클릭해 보시면 3월 감사 이벤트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붉은 보석 12,000개 사용 시 총 환수 소환석 100개를 주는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지금 제가 사용한 붉은 보석이 총 3,920개니까 한 8,000개 정도 더 사용하면 환수 소환석 100개를 받을 수 있거든요. 붉은 보석으로 1200짜리 환수 뽑기 7번만 더하면 받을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바로 불보 환수 뽑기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갑니다! 아, 파란불. 괜찮습니다. 처음이니깐요. 자, 다음 두 번째 갑니다! 오! 두 번째 만에 벌써 빨간불. 오, 이거 보수다. 아, 해골 일꾼? <laughs> 이거 있는 건가? 거기에 보탑까지. 자, 다음 세 번째 갑니다! 아! 넘겨, 넘겨, 넘겨보러. 자, 다음 네 번째인가? 제발! 아, 나. 오잉? 이건 뭐야? 네, 안 사요. 자, 다음 빨간불! 넘겨, 넘겨. 두 번 남았습니다. 빨간불 한 번만. 아, 한 번만. 자, 붉은 보석 뽑기 마지막. 제발! 에라이. 자, 이렇게 붉은 보석 뽑기는 끝이 났고요. 감사 이벤트에 가면 붉은 보석 사용 수량이 12,000개가 넘었기 때문에 환수 소환석을 다 받아서 뽑기 가볼게요. 자, 모두 받기 100개 받았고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벤트 환수 소환석 38개랑 방금 받은 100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환수 소환석부터 가자! 오! 시작 좋구요. 오, 수호 3개나 보인다. 하나만, 제발! 아! 희귀 2개. 자, 다음 10개. 아, 파란불. 파란불은 그냥 넘길게요. 다음 10개. 제발! 오케이, 빨간불. 오, 사슴이다, 사슴. 제발 사슴 주세요! 희귀 2개. 자, 이벤트 소환석 마지막 10개입니다. 간다! 오, 빨간! 아, 뭐야, 이거. 톡이 왔네. <laughs> 용이다, 용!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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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흔들려! 아, 까비. 자, 이제 꽁쳐놨던 38개는 끝났고요. 방금 받은 100개 까보겠습니다. 요것도 10개씩 가볼게요. 간다! 아, 나. 자, 빠르게 넘기고. 다음 10개. 하나, 둘, 셋! 오! 나이스. 보라색 2개 보이네요? 띠링, 띠링. 보탑. 아, 흔들려! 아, 보탑. 빨간불은 잘 뜨는데 왜 희귀랑 보탑만 주지? 제발! 오! 연타! 이번엔 제발 좋은 거! 두더지 제발! 도감해야 되는데? 아, 어? 고탑은 잘 주네? 이거 전설 도전 되나? 자, 다음 10개 가볼게요. 오! 빨간불 왜 이렇게 잘 떠? 이거 무조건 고양이다. 제발! 아, 설마. 아, 뭐야 이거. 빨간색 뜨면 뭐해. 자꾸 희귀만 주는데. 오! 빨간색은 잘 주는데 <laughs> 별로 기대가 안 되죠? 아, 역시 또 희귀 탑승. 아, 벌써 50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에이! 넘겨, 넘겨!
아, 제발 빨간불. 제발, 제발! 그렇지! 아, 확실히 빨간불은 잘 주는 것 같긴 한데. 아, 떨어! 아, 히타. 아, 이거 희귀만 너무 많이 나오는데? 30개 남았다. 가자! 아, 망했다, 망했어. 올 일반 뭐야? 거대 참새 또 뭐야? 아, 이거 좋은 건 둘째치고 도감이라도 채워야 되는데? 오케이. 제발 이번엔 좋은 것 좀 주세요. 제발! 오! 사마귀다, 사마귀! 사마귀, 제발! 아, 또 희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직 한 발 남았다. 마지막! 얍! 아! 자, 이렇게 환수 뽑기는 모두 끝이 났고요. 보탑 4개랑 보수 하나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중복이 몇 개 있는데 요즘 효과도감이 많이 중요해졌기 때문에 먼저 합성을 해보고 그 후에 확정을 할지 말지 결정할게요. 제가 원래 희귀는 4개씩 합성을 했었는데 이번에 확률 정보가 공개가 됐죠? 그래서 6개씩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성 횟수 3번. 과연 보물 몇 개나 줄지? 오! 2개 나이스! 지금 제가 보탑 2마리가 있기 때문에 중복 4마리 먼저 확정해서 전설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6마리로 전설 도전 갑니다! 6마리 합성하면 16% 될만하죠? 아, 수호는 바라지도 않는다. 전설 탑승이라도 제발! 진짜 보변이라도 제발. 나 뚱냥이.
Makes you wonder.